어디까지 가시나요?
여기요?
응.
3, 4,
들어가실까요?
3. 동은 어디 있어?
동은 써있진 않아.
네?
숫자만 써있어.
303통 502호. 303동 502호.
맞아. 집에 안 갈 거야? 뭐라고?
엄마도 첨벙첨벙 해봐.
첨벙첨벙 해봐.
응, 엄마도.
했어.
못해.
그렇게 많이 튀기지 마. 그럼 엄마 졌잖아.
못해.
수호야, 우산 쓰고.
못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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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들어준. 엄마, 내 우산 접고 엄마 우산 같이 쓸래.
응. 왜? 각자 우산 하나씩 쓰는 거지.
아, 싫어.
아, 뭐가 싫어? 그럼 너 다 젖어서 안 돼. 그리고 너 첨벙할 때마다 엄마가 쫓아다녀야 되잖아.
왜?
뭘 왜야.
왜?
수호가 젖지 않으려면 엄마가 쫓아다녀야 되잖아. 아, 이건 좋지 않아. 좋지 않아.
<laughs>
<laughs> 좋은 생각이 아니야. 으아, 야, 차가워. 으, 차가워.